반가워요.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 송화예요. 자, 우리가 여기 개방현과 1플랫, 2플랫, 3플랫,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여기를 다 외웠어요. 손가락 번호를 또 붙여가면서도 외우고 또 개 이름도 외웠어요. 또 영어 알파벳 있죠. 도레미파솔라시도 C, D, E, F, G, A, B. 자, 이거도 같이 외우고, 자, 이번에는 여기 이렇게 사용하는 손가락 번호로 사용하는 기술들이 여기까지 5가지를 했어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그 기술을 배우는 겁니다. 1번, 2번, 3번, 4번이에요. 자, 반음을 알아야 돼요. 반음은 미파 시도예요. 자, 여기서 미다. 그럼 여기 파예요. 여기가 시다. 그럼 여기가 도고, 여기가 솔이다. 솔은 반음이 안 들어가죠. 건너뛰어요. 솔, 라, 시, 도. 여기가 레다. 레도 반음이 안 들어가죠. 그럼 여기 레 건너뛰는 거예요. 레, 미, 파, 솔, 라. 이렇게 한 칸, 요거 한 칸은 반음, 두 칸은 온음. 건너뛰면은 온음이고, 반음만 외우면 돼요. 미파시도. 미파시도는 바로 역칸이다. 근데 여기 개방현을 외워야 돼요. 미라레 솔시미, 미라레 솔시 미, E, A, D, G, B, E. 자, 이걸 외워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기가 미거든요. 1번과 6번은 같이 움직인다. 같이 음이 똑같아요. 같이 미로 시작해요. 미, 파, 미, 파. 반음이니까 바로 옆에 있죠. 미파, 시도는 반음이다. 꼭 외워둬야 돼요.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여기 미라레 솔 시 미를 외워야 돼요. 여기를 외워야지 여기 진행을 방향을 알아요. 자, 그 두 번째 여기서 우리가 외웠고, 지금 여기 손가락 번호로 하면서 지판을 지금 우리가 외우고 있는 중이에요. 지판들을. 자, 볼까요? 여기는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기준은 어디냐? 여기가 도였어요. 자, 2번, 여기 2번 플랫에서 시작되는 것은 시작은 여기에요. 시작은 여기고 기준은 기준점이 있잖아요. 기준점이 도가 이거예요. 도. 여기에서도 도가 여기가 도였거든요. 여기가 기준점이었어요. 지금 여기 2번 플랫, 3번 1, 2, 3, 4 여기서도 시작은 여기서예요. 손가락은 얘예요. 손가락은 얘가 하고 기준점도 도예요. 도가 기준점이에요. 자, 볼까요? 자, 여기를 지금 외울 거예요. 그럼 여기를 1, 3으로 할 거예요. 1, 3. 이게 솔, 라. 다시 여기로 가요. 시, 도, 레, 1, 2, 4. 미, 파, 솔, 1, 2, 4. 여기가 라예요. 라, 시, 도, 1, 3, 4. 그리고 다시 이걸 한 칸 불려서 여기로 와요. 여기가 라예요. 라.
아, 여기 레예요. 레. 레, 미, 파, 레, 미, 파, 1, 3, 4. 그리고 다시 여기서 솔, 라, 솔, 라예요. 여기도 솔, 라, 여기도 솔, 라. 외웠죠? 자, 여기 지금 우리가 지판을 외우고 있는 거예요. 크로매틱으로 지판을 외우고 있는데 그 방법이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 있다고 했어요. 자, 여기가 첫 번째. 자, 이게 5가지를 했어요. 이거 기술이. 자, 여기가 첫 번째 기술. 우리가 지금 7월 한 달간 한 거예요. 여기 지판도 같이 외우고 또 여기 손가락으로 손가락 번호도 외우고 나중에 사용한다고. 여기 걸 여기도 사용할 수 있고 여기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게 원본이에요. 자, 지금 이걸 이제 첫 번째 배웠고 두 번째 하나 더 만드는 거 더 배우는 거예요. 보세요. 여기가 1, 여기가 1플랫, 2플랫, 3플랫, 4플랫, 2, 3, 1번 손가락, 2번, 3번, 4번 손가락이에요. 자, 보세요. 시작은 여기예요. 시작은 여기 솔이에요. 솔인데 손가락은 얘가 나가요. 솔, 라, 1, 3. 시, 도, 레, 1, 3, 1, 2, 4. 미, 파, 솔, 1, 2, 4. 다시 라, 시, 도, 1, 3, 4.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와요. 여기 살짝 일로 와서 여기가 레, 미, 파, 레, 미, 파예요. 그리고 여기가 솔, 라, 1, 3. 볼까요? 1, 3, 1, 1, 3. 손가락 일로 가서 1, 2, 4, 1, 2, 4, 1, 3, 4. 일로 와서 1, 3, 4, 1, 3. 다시 한번 보세요. 여기 1, 1이에요. 하나, 둘, 셋, 네 개를 하는데 여기 6번이거든요. 여기가 6번 칸이에요. 6번 칸은 여기가 하나, 둘, 여기가 파예요. 파. 요거 하나만 외우면 돼요. 6번 여기까지. 6번 여기는 파. 4번 여기는 세 번째는 C예요. 여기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여기는 C. 그리고 6번 하나, 둘 여기는 파예요. 파. 파는 뭐죠? F. 자, 손가락 번호를 집중할게요. 여기서 자, 하나, 둘, 셋, 네 개. 손가락 번호 1, 2, 3, 4인데 여기가 시작인데 이 손가락으로 안 하고 중지로 안 하고 집게 손가락으로 1, 3이에요. 1, 3, 1, 2, 4, 1, 2, 4, 1, 3, 4. 손가락이 여기로 와요. 3번 플랫으로 1, 3, 4, 1, 3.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 자, 그리고 6번 칸까지 하는데 여기가 6번 칸 두 번째가 파예요. 파. 여기 파. 파는 F. F예요. 자, 그러면 총 외우는 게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여기까지 외우는 거예요. 자, 볼까요? 자, 시작은 어디라고요? 솔 여기인데 집게 손가락으로 합니다. 집게 손가락으로 시작할게요. 여기가 1, 3, 1, 2, 4, 1, 2, 4, 1, 3, 4. 다시 여기로 와서 1, 3, 4, 1, 3.
6번과 1번은 같은 줄이에요. 1번 줄과 6번 줄은 같이 시작합니다. 여기가 다 미로 시작해서 계산해서 온 거예요. 다시 여기하고 여기, 여기, 여기 2번 플랫, 3번 플랫, 4번 플랫, 5번 플랫, 6번 플랫까지 합니다. 여기 두 번째가 뭐라고요? F, 파예요. 다시 한번 손가락 번호 외워야 돼요. 이렇게 시작하는데 중지로 안 하고 약지가 일로 옵니다. 1, 3. 그럼 1번도 여기도 1, 3이겠죠? 같이 시작한, 똑같으니까 미로 똑같이 시작한 거예요. 자, 여기 1, 3, 솔, 라. 이쪽으로 와요. 솔, 라 하고 1번이 여기로 와요. 2번 플랫 와서 라, 시, 도, 레 1, 2, 4. 아, 여기가 미, 파, 솔, 미, 파, 솔 1, 2, 4. 그 다음에 라, 시, 도 1, 3, 4. 다시 손가락이 이쪽으로 와요. 여기서 레, 미, 파, 레, 미, 파, 솔, 라 1, 3. 다시 한번 1, 3, 1, 2. 자, 보세요. 1, 3 여기로 와요. 1, 2, 4, 1, 2, 4, 1, 3, 4, 1, 3. 다시 1, 3, 1, 3, 1, 2, 4, 1, 2, 4, 1, 3, 4. 다시 이렇게 와서 2번 줄이에요. 1, 3, 4, 6번까지 오는 거예요. 여기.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솔, 라, 솔, 라. 여기가 미, 파, 그 다음에 솔이에요. 솔, 라. 미파는 붙어있죠? 반음이니까. 나머지는 다 온음이다. 미파, 시도 빼고 다 온음이고 한 칸씩 건너뛴다는 거예요. 자, 미파와 시도는 바로 옆칸으로 옮긴다. 외워놔야 돼요. 계속 연습을 해야 되니까. 다시 한번 한 번만, 한 두 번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여기 6번 칸까지 합니다. 2번 플랫, 3번 플랫, 4번 플랫, 5번 플랫, 6번 플랫을 지금 다 하는 거예요. 여기를 다 외우는 거예요. 자, 그 대신 번호를 붙여서 이거를 다른 방법으로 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이걸 하면서 손가락 번호를 외운다. 여기가 시작이에요. 여기가 시작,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요 중지 여기가 시작인데 이 중지를 사용 안 하고 집게를 사용해요. 여기가 1, 3이에요. 1, 3. 이게 1번 손가락이잖아요. 1, 3. 그리고 다시 여기로 와서 여기서 여기가 시, 도, 레. 시도는 반음이죠. 같이 붙어 있잖아요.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1, 3, 4. 시도가 또 붙어 있죠. 라, 시, 도. 자, 여기서 봐요. 여기서 이쪽으로 와요. 3번 플랫으로. 여기가 레예요. 레, 미, 파, 라, 1, 3, 4. 라, 레, 미, 파. 그리고 다시 여기 밑으로 딱 내려와서 솔, 라. 똑같은 거예요. 솔, 라. 솔, 라, 1, 3. 이것도 1, 3. 다시 한번 1, 솔, 라, 1, 3.
자, 여기 보세요. 여기 1, 1, 2, 4, 시, 도, 레, 1, 2, 4, 미, 파, 솔, 1, 2, 4. 자, 여기 라, 시, 도, 1, 3, 4, 라, 시, 라, 시, 도, 1, 3, 4. 자, 중요해요. 2번 줄에서 이렇게 3번 플랫으로 와요. 요 밑으로 와서 여기가 레, 미, 파예요. 레, 미, 파, 레, 미, 파, 1, 3, 4. 아까 여기서도 1, 3, 4였죠? 요렇게 와서 또 1, 3, 4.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솔, 라, 솔, 라. 자, 이걸 이쪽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원본이겠죠? 6번까지. 근데 또 여기서 사용할 수 있어요. 1, 손가락 번호만 외워놓으면 1, 3. 일로 와서 1, 2, 4, 1, 2, 4, 1, 3, 4. 일로 와서 1, 3, 4, 1, 3. 자, 이쪽으로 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원본은 여기에 2번부터 시작하는 2번의 원본이고 복사본을 또 사용할 수 있어요. 소리는 다르지만 이 방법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가락 번호를 외우는 게 많이 우리에게 이득이 되는 거예요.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하지만 여기까지 외우는 거예요. 여기도 외우고. 자, 볼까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외우는 거예요. 자, 볼까요? 하지만 이 손가락이 원본이지만 얘를 사용한다 했어요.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와서 레, 미, 파, 솔, 라. 손가락 번호 1, 3, 1, 2, 4, 1, 2, 4, 1, 3, 4 이렇게 와서 1, 3, 4, 1, 3. 다시 한번 1, 3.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여기서부터 시작이지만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을 다 외우는 거예요. 자, 여기서 시작. 1, 솔, 라 일로 와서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와서 레, 미, 파, 솔, 라. 자, 다시 한번 1, 3, 1, 2, 4, 1, 2, 4, 1, 3, 4 와서 1, 3, 4, 1, 3. 자, 원본도 한 번만 더 할게요. 원본, 여기 원본이에요. 자, 원본 2, 여기가 2번 플랫, 3번 플랫, 4번 플랫, 자, 5번 플랫, 그리고 6번 두 번째 줄까지 지금 우리가 합니다. 6번은 외울 게 여기가 두 번째 줄이에요. 파. 여기 파다. F. 다시 한번 솔, 라, 1, 3. 시, 도, 레, 1, 2, 4. 미, 파, 솔, 1, 2, 4. 라, 시, 도, 1, 3, 4. 그리고 요렇게 완다 했어요. 여기가 이 레, 미, 파, 레, 미, 파 밑으로 내려와서 솔, 라. 자, 여기도 솔, 라, 여기도 솔, 라. 자, 여기 지금 요 부분을 우리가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를 외우는 거예요. 지금 이 손가락 번호를 익혀서 우리가 사용하는 겁니다. 네, 잘했어요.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 송화였어요. 자, 크로매틱을 이용해서 손가락 번호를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